아, 포켓몬빵이 그렇게 구하기 어렵다던데 언제쯤 구할 수 있는 거야? 빨리 제발 포켓몬빵이 엄청 엄청 많아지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럴 일이 없어. 잠이나 자자. 내일, 내일 아빠 보고 줄 서야지. 나도 참. 아, 몇 시지? 왜 이렇게 날이 밝지? 벌써 아침인가 보다. 일어나야겠다. 잠깐만. 뭐지? 아, 아빠가 또 아웃백빵 사놨나 보다. 열어볼까? 포켓몬빵이다! 아, 배고프다. 아, 아침 먹고 싶다. 엄마, 이게 뭐야? 음, 음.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 라임아, 이거 준비물 갖고 가야지.
준비물이 뭐지?
일로와.
어?
이거 학교 가져가서 다 먹고 와야 된다.
음? 이게 뭔데요?
학교 가서 보면 알아.
근데 왜 이렇게 가방이 엄청 무거워지는 것 같지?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라임아, 다음에 가방을 좀 더 큰 걸로 사야겠다.
<laughs>
이것도 가져가고,
앞주머니에 넣는 게 어때?
이거, 이것도, 이것도 가져가.
음.
자, 아, 이거 떨어지려고. 이것도 들고 가고. 자, 이건 입에 물어. 갔다 와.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포켓몬빵 나머지는 다 먹었지만 세 개 정도는 못 먹었는데 어떡하지? 다 먹겠다. 하나 하나 버리자. 엄마, 간식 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여기 안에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먹어야. 참 많다. 음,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
라임아, 아빠 왔다.
아빠! 이게 뭐?
아빠가 오늘 진짜 어렵게 줄 서가지고 포켓몬빵을 많이 구해왔어.
우와.
유통기한이 근데 내일까지래.
아니, 근데 아빠, 인간적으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꼭 다 먹어야 된다, 오늘 밤에.
아니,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왜?
라임아, 학교 가지, 일어나. 일어나.
아, 왜, 왜? 소름. 아. 아빠, 포켓몬빵은
응? 포켓몬빵 아빠한테 줄 서러 가야지.
저를 위해서?
줄 서야 살 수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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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빵! 포켓몬빵은 한두 개씩 줄 서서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라임아, 학교 가야지, 일어나. 일어나, 라임아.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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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라임아, 학교 가야지, 일어나.
어?
일어나. 일어나. 라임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래. 엔지, 엔지, 엔지.